찬송가 삼백팔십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삼백팔십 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나의 생명 되신 주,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오늘 이 찬양 가사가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힘 되시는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오직 주님 붙들고 주님의 사랑줄에 매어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나라, 하나님이 사용하는 나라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을 왕이, 왕으로 모시며 주인으로 인정하는 나라, 되, 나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세우신 위정자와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회복과 안정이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피해가 큽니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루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기간 동안 약한, 악한 것은 무너지게 하시고 선한 것은 회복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민족으로 동포인 북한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루 속히 주의 복음으로 평화 통일되어서 한 나라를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나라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 이 시간 이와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에서 삼 분간 정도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아버지 깨워주셔서 아버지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를 바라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소망하옵기는 우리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줄로 매여서 오직 주님께 영광, 영광 올려드리는 삶, 하나님 원하시는 삶들을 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아감으로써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삶 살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힘드심을 믿으며 오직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소망하옵기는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아버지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모시며 주인으로 인정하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들을 주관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아버지 우리 귀한 나라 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를 세우신 주님 위정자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분야에서 오직 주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를 되게 하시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정치함으로써 경제를 이끌어감으로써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귀한 나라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아버지 코로나십구로서 피해가 참 큽니다. 아픈 자들이 있고 주님의 마음이 힘든 자들이 있고 직장의 어려움들이 있고 주님 살아가는 것이 어려운 경제적인 문화적인 어려움들인 것도 많이 나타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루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나라 되게 하셔서 이 또한 주님 아버지 가장 귀한 것으로 나타나게 하셔서 악한 것은 무너지고 선한 것이 나타날 수 있는, 회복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또한 주님 우리나라와 함께 한민족인 주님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주님 숨어 기도하는 자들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땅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여서 하루속히 평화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시고 서로서로가 사랑하며 서로서로가 이끌어줄 수 있는 귀한 나라 되게 하셔서 주님 아버지 우리가 어디든지 선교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땅 사로서 움직여서 하나님의 선교를 전파할 수 있도록 지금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나라와 이 꿈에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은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십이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일 장 십이 절로 이십팔 절을 교독하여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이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 아르논에서 얍복과 요단까지 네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청하건대 나를 네 땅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라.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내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지역 쪽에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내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삼백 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 힘든 월요일 아침을 깨워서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 모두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의지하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성도님들은 어떤 문제나 놀라는 일들이 생기면 의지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장 첫 번째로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돈이, 돈입니까? 아니면 능력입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을 의지하고 있으십니까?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그 일들을 잘 해결해 나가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어, 가장 필요한 것을 빨리 찾아내고 그것을 풀어나가는 능력을 있는 사람, 능력이 있는 사람을 유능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사사인 입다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사실 입다는 사사가 되기 전에는 길르앗 지역에서 어, 쫓아, 쫓겨나서 불량배들과 함께 생활했던 사람으로서 유능한 것과는 거리가 먼 것 같은데 오늘 그가 문제를 대처해 나가는 모습은 엄청 유능해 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입다가 얼마나 탁월하고 능력 있는 협상가인지 어, 그 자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내용을 잠시 설명하면 암몬 자손의 왕들이, 왕이 이스라엘을 살고 있는 땅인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를 빼앗기 위해서 이스라엘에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어, 이스라엘을 위협하자 입다가 그 암몬 자손의 왕에게 어, 협상가를 보냅니다. 사자를 보내어서 협상을 시도합니다. 왜 나와 싸우기를 원하느냐? 왜 우리 땅에 와서 침략하기를 원하느냐? 라고 묻자 암몬 왕은 원래 우리 땅이었다. 이것은 우리 땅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갖는 것이 마땅하다. 그러니까 평화적으로 다시 우리에게 돌려줬으면 좋겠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어, 평화적으로 말은 하지만 사실 이 땅은 원래부터 암몬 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저 이유를 대기 위해서 우리 땅이었으니 평화적으로 해결하자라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입다는 자신의 지식을 총동원해서 신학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리고 개인 생각까지 합하여서 협상을 시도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분명히 잘못된 전쟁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기 시작하는 것이죠. 먼저 역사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출애굽하면서 광야에 나가기 위해서 여러 나라들을 거쳐 지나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나라마다 자신들이 위협이 될까봐 거절하지요. 그래서 광야까지 가는 길은 빙 둘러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이스라엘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암몬 땅도 모압 땅도 절대로 침범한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보고 아모리 족속이 자신들의 위협을 느끼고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셔버리고 그리고 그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게 되었음을 오늘 입다는 설명합니다. 그 땅이 그 지금 살고 있는 땅이란 말씀이죠. 그 아모리 족속의 땅이 지금 암몬 땅을, 아니, 암몬 왕이 자신의 땅이라고 외치고 있지만 사실 이 땅은 아모리 족속의 땅이었다라고 역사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입다는 거기에 이어서 암몬의, 암몬 왕에게 이 땅을 줄 수 없는 이야기의 이유에 대해서 신학적으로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당신들이 믿는 신이 준 땅을 당신들이 차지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듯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땅을 우리가 차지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 땅을 가질 자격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자신의 생각까지 나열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이 경계에 딱 부딪히고 있는 모압 땅, 모압 땅의 왕인 발락도 우리를 공격하는 일이 없는데 어찌 너희가 여기까지 와서 우리 땅을 자신의 땅이라고 말하면서 공격을 하려고 하느냐. 우리가 여기 땅에서 삼백 년 가까이를 살았는데 지금까지는 한 번도 우리를 침범하려고 한 적이 없으면서 왜 이제서야 자기의 땅이라고 우기면서 오느냐라고 하면서 절대로 이 땅은 너희들의 땅이 아니었고 우리 땅이며 하나님이 주신 땅이며 여태까지 너희들이 한 일도 없으면서 그런 말을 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모압 왕의 악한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다고 경고까지 이렇게 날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긴 설명과 주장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어, 함께 이십팔 절을 읽어볼까요? 함께 이십팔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암몬 왕은 입다가 그에게 전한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여태까지 열심히 설명하고 역사적, 신학적, 자기 생각까지 설명을 하지만 암몬 왕은 이 말들 모든 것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과 암몬의 전쟁은 불가피하게 되었습니다. 입다가 했던 이 협상의 모습은 참 평화적이고 논리적이고 멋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전쟁보다는 협상으로 타결하려고 했던 이 모습을 우리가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입다가 지금 했던 행동은 잘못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입다의 능력 있는 협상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전쟁이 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피를 흘릴 수밖에 없게 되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지식과 능력을 의지한 입다의 모습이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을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우리 성도님들께 질문했던 것이 기억나십니까? 어, 성도님들은 어떤 놀라운 일이나 어려운 일들이 터졌을 때, 닥쳤을 때 가장 먼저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해결 방법으로 자신의 능력 혹은 돈 혹은 친구들, 여러 주변 사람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무엇을 의지해야겠습니까? 이 질문의 대답은 너무나 쉽지 않습니까? 우리가 의지할 곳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입다의 마지막 자신의 생각을 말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은 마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지만 사실 입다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모습은 어, 바른 의지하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단순히 협박용이었고 또한 하나님이 자신의 능력을 어, 보태는 어떤 숟가락만 올리는 분이심을 어, 설명했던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입다는 자신의 뛰어난 협상 능력만을 의지했습니다. 자신의 지식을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식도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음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암몬이 섬기는 신은 몰렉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입다가 말하는 암몬이 어, 섬기는 신을 그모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이 그모스는 옆에 땅인 모압의 신이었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설명을 하니 아마 암몬 왕도 더 이상 너네들하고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입다의 자신의 능력을 믿었지만 그 능력은 완벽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고 그의 하나님을 넣어 능력을 높이는 일에 사용하였지만 이 방법은 틀렸음을 오늘 말씀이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가장 의지해야 할 분이 누구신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힘이 누구신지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모습에서 주의할 점이 바로 입다와 같은 모습인데, 다 내 능력으로 무언가를 하면서 내가 주변 사람을 찾고 돈을 찾고 어떤 능력에 의지하고 해결하려고 하면서 하나님을 숟가락만 올리게 하는, 하나님은 도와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하니 하나님 그저 옆에 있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조금만 도와주시면 됩니다 하는 그 모습들, 혹은 하나님을 보험으로 두고 내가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님은 그래서 도와주시고 지켜주실 거야 하는 그 믿음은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음을 우리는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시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첫째로 의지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을 첫 번째로 찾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첫 번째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될까요? 바로 하나님을 매일매일 찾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먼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예전에 누나가 누나와 함께 영화를 보는 가운데, 영, 헐리우드 영화를 보는 가운데 누나가 저에게 심오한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미국이 왜 제일 잘 사는 줄 아냐? 가장 강대국인지 아느냐? 그 이유는 모든 일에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는 나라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말씀은, 이야기는 어, 그저 기도하는 미국이다 이런 뜻은 아니었습니다. 어, 미국 사람들이 가장 어떤 일이 탁 터졌을 때 하는 말이 무엇이죠? Oh my God! 아닙니까? 물론 이 oh my God이 좋은 뜻으로 쓰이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가장 먼저 놀랄 때도 문제가 생겼을 때도 외치는 말이 오 나의 하나님 이란 말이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항상 도와주시기 때문에 이 나라가 잘 살 수밖에 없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이것이 과학적으로나 어떤 신학적으로 증명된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찾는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 보고 계실 것 같다는 누나의 주장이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저도 아, 그럴 수도 있겠다. 항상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더 기뻐 받을 수 있겠다. 그 순간마다 다른 것 찾는 사람들보다 하나님, 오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치는 사람을 하나님은 더 기뻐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미국이 많이 쇠퇴해졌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지금 아직도 가장 강대국이고 가장 힘 있는 나라지만 점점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그 나라가 점점 약해지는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그리고 그 단어에서도, 사용하는 단어에서도 oh my God 대신 다른 어떤 욕을 많이 넣어서 쓰는 미국인 모습을 우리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다시 좀 약해지고 있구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어, 제가 작년에 다른 교회에서 사역하는 가운데 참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새벽 기도 때마다 기도하면서 능력을 얻었던 기억들이 참 많습니다. 교육부서를 이끌어가면서 아, 이 교육부서에 필요한 것들이 무엇일까? 성경학교를 이끌어가면서 혹은 수련회를 이끌어가면서 하나님 저에게 지혜 주십시오라고 기도한 적이 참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 새벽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그 일들을 능히 감당해 나가게 하시는, 그리고 새로운 기-, 생각을 아이디어를 주셔서 그 일들을 해결해 나가게 하시는 하나님을 참 많이 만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많이 의지할, 가장 먼저 의지하실 때 하나님은 지혜 주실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날을 살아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그날에서 세상에 승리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 모두가 어떤 일이 닥쳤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아시, 찾으심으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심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 일들을 해결해 나가심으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삶에서 하나님을 가장 먼저 찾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하나님께 조그만한 일까지 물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날이 길어지고 연속되어지면 그 누구보다도 크게 쓰임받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들은 말씀대로 하루를 살아가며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찾는 참된 주님의 자녀 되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의 지혜와 생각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세상을 이겨나가는 주님의 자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입다의 하나님의 어, 입다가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지혜를 의지하여서 하나님 무너졌던 그 모습들을 봅니다. 하나님 결국 전쟁을 치를 수밖에 없었던, 자신이 원했던 평화로, 평화로 끝나는 것이 아닌 피를 흘릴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까지 간 걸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바뀜을 믿습니다. 하나님, 어떤 일이 터지고 힘들 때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지혜로 세상을 감당해 나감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과 참 지혜와 참 승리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늘 하나님 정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소망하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맡기오니 주님 함께하시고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의 능력 되시고 힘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어떤 문제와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 가운데 세상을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문제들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그 일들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주님 믿음 주시고 기다릴 수 있는 힘도 주셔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까지 기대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시고 좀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자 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까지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일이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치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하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